반갑습니다. 오늘 영상은요, 화양연화 그만 7회부터 10회까지 영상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생겨버렸습니다. 영상을 만들려고 하다가 썸네일이 이렇게 저장이 되지 않는 그런 일이 생겨서 그것을 해결하느라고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그게 계기가 돼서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를 요약하는 그런 영상도 의미가 있겠지만 어떤 테마, 사건, 중요한 내용 위주로 해서 제 생각이나 제 어떤 느낌, 제 판단 이런 것들을 좀 남기는 작은 테마 영상들을 한번 좀 시도해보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시도로 하는 거라서 어떻게 결론이 날지 모르겠지만 작은 영상을 몇 개, 한두 개 남기면서 마지막에 줄거리 영상도 한번 병행해 볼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은요, 그래서 어떤 내용이냐, 7회부터 10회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한번 영상으로 만듭니다. 제목은요, 지수가 사라졌던 이유, 또 재현이 변절했던 이유입니다. 자, 먼저 지수가 사라졌던 이유. 지난 시간에 지금까지 나왔던 내용으로는 지수의 아버지 윤형구가 재현을 지명수배해버려가지고 재현이 절로 숨어서 있게 됐죠. 그것을 뒤늦게 알게 된 지수가 자기 아버지한테 말을 했더니 자기 아버지가 재현을 지명수배해서 풀어내고 싶으면 헤어져라. 그리고 외국 유학을 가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그때 지수가 이별을 선택합니다. 자, 그래서 외국 유학까지 보내려고 하니까 외국으로 가려고 하는 공항에 뒤늦게 연락을 받은, 알게 된 이 재현이 나타나죠. 자, 둘이 만나서 어디로 가느냐? MT의 성지 강변으로 갑니다. 그래서 강변에서 같이 오붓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죠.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되느냐? 갑자기 재현이 체포, 연행됩니다. 그리고 재현은 강제로 군내 입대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떨어져 있게 되는데, 자, 그런데 그때까지 줄거리 내용을 봤을 때는 아직도 이 지수가 그동안에 사라졌던, 또 사라져야만 했던 그 이유를 알 길이 없었어요.
이 정도 이유 가지고는 아직 약한데 뭘까 이러고 있었는데 이번에 나왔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재현은 강제로 군에 가 있고, 그리고 이제 지수가 과거의 어느 날 지수의 생일이었습니다. 지수는 군에 있는 재현 면회를 가죠. 면회를 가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TV에 속보가 뜹니다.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 뭐 지나간 시간으로 생각해보면 아주 엄청난 게 최근에 세월호처럼 아주 안타까웠던 그런 과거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날 지수의 생일이었기 때문에 지수의 어머니하고 지수의 여동생 지영이가 같이 생일 케이크를 사려고 삼풍백화점에 갔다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란 거죠. 그 TV를 보고. 그래가지고 지수가 그래도 살아있을지 모른다라는 희망을 갖고 빠르게 집 쪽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돌아가려고 하죠. 기차를 타고 가는데 기차에 무슨 사고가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그 기차가 멈춥니다. 빨리 가고 싶은데 기차가 멈춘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기차 통로 사이로 끝까지 쫙 가다가 결국은 막다른 곳에서 오열을 하죠. 제발 문을 열어주세요. 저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서. 자, 그런 일이 된 겁니다. 자기의 생일날 생일 케이크를 사기 위해서 갔던 자기 어머니와 자기 여동생, 그렇게 비명을 달리하고, 또 아내하고 딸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아버지 윤형구는 점점 점점 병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서로 사이가 나빴던 두 명만 남은 거죠. 아픈 아빠를 챙길 수밖에 없었던 지수는 계속 이렇게 하다가는 힘들고 괴로워서 결국은 재현까지 원망하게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별을 선택합니다. 아직은 군에 있던 재현의 집에 편지를 우편함에 남기고, 그리고 나서 대학교 캠퍼스로 해서 옛날의 추억을 잠기면서 캠퍼스를 싹 둘러보고 추억에 잠기던 모습, 아유, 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은 어떻냐. 현재로 돌아오면은 여기 또 이 둘이 싸우게 됐습니다. 예, 영민이하고 영민이가 준서를 폭행한 걸로 됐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 때문에 같이 그 학교로 가기 위해서 기차를 탔어요. 그런데 그 기차가 또 어떤 일이 있는지 멈췄습니다. 그러자 옛날에 그 트라우마가 있던 지수가 아주 힘들어합니다. 통로를 따라서 끝까지 갔다가 거기서 굉장히 힘들어하고 주저앉아 있는 지수를 보면서 재현이 옆에서 다독이고 챙겨주죠. 그때 이제 지수가 말을 합니다. 지수가 뭐라고 하냐면 다 기억은 나는데 엄마랑 지영이 마지막 얼굴은 아무리 생각해도 생각이 나지, 기억이 나지 않아요. 라고 하면서 재현이 품에 안겨서 눈물을 흘립니다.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또 하나 중요한 내용. 그렇다면 그 사이에 재현은 뭐 때문에 어떤 이유로 변절을 하게 됐을까요? 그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재현이 군에 있는 군생활을 하고 있는 동안에 재현의 아버지 한인호가 스스로 자살합니다. 자, 자살한 이유가 뭐였냐? 알고 보니까 이 형성그룹의 근로자였는데 이쪽 장산회장 쪽이 재현의 아버지 한인호를 노조를 파괴하는데 이용해 먹은 겁니다. 자, 이용해 먹고는 덤터기를 쓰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재현의 아버지 한인호는 어떻게 됐느냐? 동료들을 배신하고 또 노조 파괴에 앞장선 회사 사측의 앞잡이, 보통 프락치라고 하죠. 프락치라는 그런 오명을 쓰게 됩니다. 그 오명에 괴로워하다가 결국은 자살을 선택한 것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장산 회장도 부하 직원을 통해 가지고 이 한인호의 아들이 부사장인 재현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고를 받습니다. 깜짝 놀라죠. 자, 결국은 재현이 형성그룹의 사위가 된 이유가 아버지의 복수를 위해서 시작된 일이 아닌가. 그래서 변절을 통해서라도 그 형성그룹에 들어가, 눈에 맞아가지고 회장의 눈에 맞아서 들어가서 거기서 부사장까지 되고 딸하고 결혼을 하게 되고 뭐 이런 과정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주 중요한 장면 두 장면이 이번에 해결이 됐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보면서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 아, 저런 상황이라면 지수가 사라졌을 수 있겠다. 아, 저런 상황이라면 재현이 형성그룹의 장산회장의 사위가 됐을 수 있겠다. 상당히 공감이 되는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아픔을 두 사람이 따로 살면서 갖고 있다가 이번에 다시 만나면서 서로가 서로의 아픔을 알게 됐죠. 그러면서 다독여주는 그런 모습, 참 아름다운 드라마였습니다. 네, 오늘 영상 간단하게 이 내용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